안녕하세요. 코드드래곤입니다. 오늘은 스팀의 무료게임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. 포인트샵의 아이템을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. 스팀 프로필을 꾸밀 수 있는 우주탐험 게임 축제의 아이템 세 개를 구월 십일 오전 두 시까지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. 단계 단계 알아보겠습니다. 스팀 계정으로 로그인합니다. 우주탐험 게임 축제 포인트 상점 무료 아이템 페이지로 이동합니다. 페이지 유알엘은 영상 설명란에 있습니다. 세 개의 아이템 받을 수 있습니다. 첫 번째 아이템 받겠습니다. 클릭하겠습니다. 해당 아이템에 대한 상세 내용 나옵니다. 여기에서 무료 클릭하겠습니다. 지금 적용하지 않고 아이템만 받겠습니다. 나중에 클릭합니다. 받은 아이템을 보면 왼쪽 녹색 체크 표시와 함께 보유 아이템으로 변경된 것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나머지 두 개의 아이템도 동일한 방법으로 받아주겠습니다. 세 개의 아이템 모두 받았습니다. 내 보관함에서 오늘 받은 아이템 세 개 모두 확인했습니다. 오늘은 스팀 포인트샵 무료 아이템 소개해드렸습니다. 즐겁게 게임하시고 힐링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